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뽀품 업로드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총 세 개를 올리네요. 총 세 개를 올리는데 이번에 제가 들고 온 영상은 바로바로 저의 휴대폰 소개 영상입니다. 제가 휴대폰을 직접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휴대폰, 어, 제가 휴대폰 당시, 휴대폰을 샀던 그 당시에, 어, 왔었던 저의 휴대폰 가방을 들고 왔어요. 붙어 있을까? 어, 저희 케이스가 총 네 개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케이스는 이 아이예요. 이 아이가 저의 케이스인데 음, 제가 엘지 지쓰리 비트 지쓰리 보급형이거든요. 어, 제가 이 폰을 일 년 전에 사서 지금 일 년째 쓰고 있는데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있어서 지금 제가 여기다가 보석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검정색, 하얀색 계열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이거 다음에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검정색보다는 하얀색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어, 검정, 처음에 하얀색을 골랐었는데 거기 직원분이 하얀색 떼딸 거라고 어, 검정색, 검정색 하나를 더 주셨어요. 정말 무료로 두 개를 주신 셈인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공짜로 두 개나 주시다니 케이스를. 이거 이게 하얀색, 이게 화이트 계열, 이게 검정색 계열, 블랙 계열, 화이트 계열 이런 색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얀색을 좋아하는 색인데 하얀색만, 저처럼 하얀색만 하시지 말고 이거 둘 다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하얀색 쓰다 보면 여기 좀 더 때가 타거든요. 원래 이렇게 하얀색이었는데 얘가 지금 더러워져서 이렇게 시커매진 거예요. 시커매진 거고 다음 아이는 얘는 제가 꿀피디님이랑 부평 지하상가 갔을 때 구매한 아이예요. 꿀피디님이랑 부평 지하상가를 두 달 전에, 에, 어, 두 달이래. 네 달, 네 달 전에 갔었는데, 어, 거기서 이제 막 부평 지하상가, 막 지하상가 가면은 케이스를 거기서 오천 원, 사천구백 원 이렇게 팔잖아요. 거기 그 기회가 있어서 한번 케이스를 사봤는데, 어, 되게 슬림해서 좋고 무엇보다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런 금색 계열, 은색 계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은 이 케이스하고 이런 케이스 안 끼고 다니고 제가 크리스마스 날에 부모님께서 저한테 사주신, 선물로 사주신 케이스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 아이인데요. 얘가 정말 귀여워요. 이거 정말 제가 이거, 이거 보고 뿅 반해가지고 어, 사실은 이 캐릭터는 붙어있지 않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따로 팔아요. 이 케이스하고 이거하고. 이 케이스 색상은 어, 빨간색, 하늘색, 하얀색 이렇게 노란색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빨간색이 끌렸는데 저희 아빠께서 노란색이 이쁘시, 이쁘지 않냐 하면서 이제 노란색을 골라주셨는데 그 노란색이 제일 맞는 캐릭터가 이 아이가 제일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했는데 어, 이거는 구월동에서 구매를 했고 구월동에 케이스, 그 휴대폰 말고 케이스만 따로, 따로 파는 그런 좀 외진 곳에 있는 가게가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했고 이 케이스는 어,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깎아주셨어요. 주인 아주머니께서 너무 인심이 좋으셔가지고. <laughs> 그리고 어, 얘 관리는 얘가 이렇게 막 몸에 때가 타면은 샴푸로 해주면 되게 잘 지워지고 그리고 막 김치국물? 국물 묻으면은 퐁퐁으로 해주면 진짜 잘 지워져요. 그렇게 지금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얘도 따로 관리를 해야 돼가지고 케이스가 만 원, 케이스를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구매했고 어, 이 캐릭터를 삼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총합해서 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정말 이천 원 싸게 구매를 했죠. 이렇게 케이스 소개는 모두 끝난 것 같고 제가 지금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어, 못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제 폰이 처음에 들어있던 어, 엘지 지쓰리 비트가 색상이 검정색, 하얀색, 회색, 금색 있어요. 근데 저는 하얀색을 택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저의 휴대폰 소개 모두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